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 대에 꼭 해야 할 어떤 댓글에 스물여덟 살인데 이십 대가 다 가기 전에 꼭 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렇게 댓글이 올라왔어요. 일단 저는 첫 번째 연애. 예, 이거 한번 주제로 했었는데 한 일 년 전쯤 한번 올렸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연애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 그리고 직장에서의 관계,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가 이제 살고 있는데 궁극적으로 가장 깊은 감정 교류를 이제 갖게 되고 갈등, 해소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보는 게 연애거든요. 사람에 대한 이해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왜 그러냐면 아예 타인인 사람을 그 사람의 가정사나 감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내가 보게 되기 때문에 다른 경우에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도 어, 저 사람은 말은 저렇게 하지만 저 안에 어떤 깊은 뜻이 있을 거야 라는, 아니면 속은 어떨 거야 라는 그런 깊은 이해를 가질 수 있는 건 깊이 들어가 봤다 나와야 되는데, 그런 감정에 대한 이해, 사실 연애를 하면서 가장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배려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고, 친구들 사이에서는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적당선에서 넘어가는 것들이 연애를 하게 되면 깊게 깊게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감정이나 이런 경험치가 높아지고, 그러면 이제 사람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니까. 그래서 연애는 반드시 저는 많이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사람을 많이 겪어보는 게 나중에 대인관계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로 얘기하자면 독서인데, 왜냐하면 책을 아무래도 많이 읽으신 분들이 어떤 상황이나 그 전체적인 통찰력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이 생기는데, 이게 이십 대 때 읽은 거하고 똑같은 책을 삼십 대 때 읽는 거하고 사십 대 때 읽는 게 다 느낌이 달라요. 근데 십 대, 이십 대 때 읽은 책들이 인격적인 부분을 많이 형성을 해요. 그래서 자기의 인격을 형성하는 마지막 나이거든요. 십 대, 이십 대가. 그렇기 때문에 더 이렇게 독서량을 늘리셔서 마지막으로 많은 풍부한 정보와 내용으로 통찰력이 있는 사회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셔서 좀 책도 많이 읽으시고, 그리고 공부도 이십 대 때 했던 공부가 가장 실제로 도움이 많이 돼요. 수능 때 했던 공부보다도 이십 대 때 실무적인 공부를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가 이제 삼, 사십 대 때 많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한 공부를 좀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어, 그리고 여행은요, 저는 진짜 이 지금 코로나라서 별 의미 없는 얘기가 되겠지만 코로나가 끝나도 해외여행은 그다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이건 무슨 동물원 구경 가는 것도 아니고 에버랜드 가시는 거나 뭐가 달라요. 특히 단체 여행 이런 거는 나이 드셔서 다니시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돼서 그 해외여행을 다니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배낭여행을 좀 한 나라를 깊이 있게 이렇게 동네 동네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일상을 보는 그런, 그런 여행을 추천해 드리지, 뭐 삼 일은 프랑스에 있고 뭐 삼 일은 영국에 있고 이런 거는 의미 없는 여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을 좀 하시더라도 어떤 목표를 갖고 하실 나이가 되지 않으셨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캐나다에 한 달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나중에는 거기 관리 아저씨가 <laughs> 저보고 빨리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어릴, 어렸을 때 열심히 해야지 성공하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저보다 어려 보이시던데 <laughs> 이제 아무래도 동양인이 어려 보이니까 제가 좀 나이가 젊은 줄 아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잠깐 쉴 때, 어, 좀 몸이 안 좋아서 쉴 때 캐나다에 한 한 달 정도 있었는데, 뭐 그렇게 친구처럼 지내고 할로윈 때 같이 호박 파고 막 <laughs> 경로당에 가가지고 그런 경험들이 참 기억에 남거든요. 하도 그, 그 같은 카페를 오니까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저기 자기 약속 있다고 한 시간만 서빙 보라고 그래가지고 서빙도 보고 막 이랬던 기억, 이런 것들이 좋은 추-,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박물관 다니고 이런 것보다는. 그래서 일상에 스며들 수 있는 배낭여행 같은 거, 이게 뭐 좀 싸, 싼 숙소나 홈스테이를 정하셔서 좀 이렇게 시간을 내서 그런 경험이 좋은 여행인 것 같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해외여행이나 이런 거는 그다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예, 제가 꼭 추천해드리는 건 연애입니다. 예. 그러면 연애와 독서, 그리고 실무적인 공부들, 그러니까 수능 때 했던 공부들보다 이십 대 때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하는 공부들이 앞으로 삼, 사십 대에 많은 것들을 결정하니까 많은 경험과 공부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